함수의 극한이잖아.
네.
함수의 극한이니까 함수를 먼저 알아야 돼. 음. 함수는 상자 같은 거고, 상자가 수식을 만들고 수식이 점을 만들고 점이 그래프를 만들잖아. 그 함수는 전부 다 뭘로? 그래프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돼. 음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함수가 뭐라 그랬어? 일차함수라 그랬지. 에프엑스는 엠엑스 플러스 n 이런 꼴로 표현되는 일차함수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. 바로 그릴 수 있어야 되고, 점 두 개 찍어서 그리면 되지. 응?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같은 거는 어떻게 그리면 되니?
영, 일하고
영 콤마 일하고
이분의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가지고 이렇게.
절편을 찾는구나.
아니, 네, 절편.
넌 절편을 찍어가지고 찍는구나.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가지고 이렇게 얘가 일, 얘가 마이너스 일. 절편을 구해서 연결한다. 두 점을 절편으로 찾는구나. 응? 그렇게 되는데 이거는 편한 게 영 콤마 일하고 일도 편하잖아. 일 콤마 삼.
음, 일 해도 돼요.
일 대 삼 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아. 절편이 제일 좋아. 응? 직선을 그릴 줄 알고. 응? 보통 y 대신에 에프엑스도 잘 쓰잖아. 그지?
음, 네.
에프엑스도 이렇게 잘 쓴단 말이야. 그럼 에프 일은, 에프 일은 얼마?
삼이요.
삼. 근데 결국 일 콤마 삼은 에프 일이 삼이다. 이 얘기하고 이 얘기는 지금 모양만 달라 보이지만 결국 똑같은 얘기지.
음,
x좌표가 일일 때 y좌표가 삼이라는 뜻이야. 둘 다 그지? <clears throat> 삼을 일의 함수값이라고 하는 거지. 함수값. 음? 일의 함수값 이렇게 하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알지?
네.
에프 이는, 에프 이는 얼마?
오요.
오. 그런 거지. 음. 또 고일 때 이 학기 때 유리함수 배운다고. y는 x분의 일 이런 거. 이건 어떻게 되냐?
일, 영하고 일, 일 했으면 좋지 않을까?
영하고 일을? 영하고 일을 왜 해?
아닌가?
x에 영이 들어갈 수 있어?
아니요.
못 들어가. 점을 만들어 그냥 점. 점을 만들어 보자. 점.
일, 일하고
음, 일 콤마 일 되고요.
이, 이분의
콤마 이분의 일 되고.
음,
이분의 일 같은 거 집어넣어봐. 이분의 일.
이분의 일, 이요.
그리고 사일 때는 사분의 일이겠지.
음, 네.
사분의 일일 때는 얼마겠어?
사요?
사겠지. 이런 점들을 찍는 거야. 일, 일, 이일 때 이분의 일, 사일 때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일 때 사, 이분의 일일 때 이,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이렇게 휘어진다고. 이런 함수, 유리함수라고 했지, 그렇지? 유리함수. 어? 마이너스일 때도 그려주지, 이렇게.
음, 네.
이렇게 그린다고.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일, 어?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일 나오고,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, 점들이 이렇게 찍히는 거지. 그렇지? 이런 식으로 그려졌었고. 마이너스 루트 x 이런 거 어디서 그렸어? 영부터 출발했지. 기억이 나니?
조금? 많이 남나요?
좌표 만들어 그럼.
음, 영,
영일 때.
영, 영 아니에요?
응, 영일 때 영. 또
일, 일이,
일 대 일, 또
사, 이.
영일 대 영, 일 대 일, 사, 하나, 둘, 셋, 넷, 사, 이 정도 되는 거지. 응. 구일 땐 삼이고, 삼일 땐 루트 삼, 이일 땐 루트 이. 점을 꼭꼭 찍어주면 대충 이렇게 찍혀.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. 이런 식으로, 이런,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. 그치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그려지는 걸 알아야 돼. 그리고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, 삼 차 함수 이런 것들을 뭐라고 불러? 우리 다항함수라고 불러. 알았어? 뭐 x 플러스 일 차 함수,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뭐 이런 거, 이 차 함수, 어? 이런 것들을 다항함수라고 그래. 다항함수. 다항함수는 그래프 그려주면 일 차 함수는 이거 아니면 이거지, 그치? 이 차는 이거 아니면 이거고, 삼 차 뭐라 그랬어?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한다 그랬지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사 차 함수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런 식으로. 기억나? 오 차 함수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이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돼. 그러니까 다항함수의 그래프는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런 식으로 그려준다고. 응? 다 붙어있다고. 연속이라고. 끊어져 있는 데가 없다고. 하지만 유리함수는 어떻게 돼? 유리함수는 영에서 끊어져 있지. 안 붙어있어. 응? 안 붙어있다고. 그러니까 안 붙어있는 함수는 가우스 함수 기억나? 가우스 함수? 안 했나?
안 배우지 않았어요?
음, 선생님 가르쳤던 것 같은데 어쨌든 막 끊어진다고. 음흠. 근데 함수는 우리가 정하기 나름이야. 그림을 정하기 나름이라고. 함수를 좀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게 있잖아. 이런 식으로. 이거는 x 플러스 이, 이거는 일보다 크, 크거나 같은 데로 할까? 일보다 크거나 같다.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은 데는 이걸 쓰냐? 일보다 작은 데는 x의 제곱 뭐 이런 게 있다고 할까? 그러니까 얘를 그리래. 그럼 이런 거 그릴 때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은 이게 좌표 평면이잖아. 이 좌표 평면은 사실 면이잖아, 면. 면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진 거지. 이제 아직 점이 표시가 안 돼 있을 뿐이지. 그지? 응? 얘가 일이면은, 얘가 이면은 이런 식으로 좌표 평면에 x축에 수를 갖다 붙이지, 그치? y축에 수를 갖다 붙이고. 근데 일보다 큰 것 같은 데는 어디야? 여기를 경계로 이쪽에 있는 점들은 x좌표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. 이해가 가?
네.
근데 이곳에다가 뭘 그리라는 얘기야? 이 색칠한 부분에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 x 플러스 일을 그려라는 뜻이야.
음, 네.
근데 얘 일 차식이니까 직선 아니야. 일일 때는 얼마야?
이럴 때는 삼이요.
이쯤 되겠네. 그리고 이일 때는 사잖아.
사요.
직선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. 이런 식으로. 음. 일보다 작을 땐 뭘 그리라는 거야?
일보다 작을 때는
x제곱, y는 x제곱을 그리라는 얘기지.
네.
그릴 줄 아니? 그럼 그려봐.
잠깐만, X. 이렇게 하면 음, 아래 글자. 음.
이차 함수잖아. 아래를 볼록하게. 점 찍어봐.
이렇게 맞죠? 그러면
예, 아래를 볼록하게 그리면 돼.
일이
사실 일은 안 들어가지. 일보다 작은 것만 들어가는 거지. 그치? x에 일은 못 들어가. 밑에. 위에서 이미 일이 들어갔어. 위의 식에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가 있잖아. 아래 식엔 등호가 없잖아.
여기서 이 마이너스 일이 안 됐죠? 여기요, 여기요, 이, 사, 일,
간격도 이상하고. 간격이 늘 이상하더라. 간격이 이상하지 않냐 벌써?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너 마이너스 이만큼 갔잖아.
어,
그럼 늘 간격이 이상하더라. 응? 여기가 마이너스이면 마이너스 이쯤 되겠지. 사 이쯤 찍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휘어지잖아.
네,
포물선이니까. 여기 계속 가는 거고. 이쪽은 왜 안 그려? 일은 안 들어가지만 일보다 작은 영 점 구일 때 이런 걸 있을 거 아니야. 어? 근데 일일 때는 원래 이 들어갔다면 일이 나오겠지. 그러니까 구멍을 뚫어. 그래서 이렇게 그려야 돼. 여기에 색칠이 돼 있는 거고 여기에 구멍이 뚫리는 거야. 그 차이를 알겠어?
네.
그러니까 일일 때는 여기는 안 들어가지만 여기 위에 있더라니까 일 콤마 삼 여기 점을 찍지만 여기 원래 여기 일 들어가면 일이잖아. 일을 안 들어가는 거니까 사실 구멍을 또 콩 뚫는 거라고. 응? 에프 삼은 얼마니?
에프 삼은 오요.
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니?
일이.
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놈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은 위의 식에서 하는 거고 일보다 작은 놈은 아래 식에서 하는 거야. 응? 이 그래프는 끊어져 있지 사실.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것도 함수야. x가 다 한 점씩 있어.
그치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. 뭔 얘기인지 알겠어?
음, 네.